똑똑한 애들이 그림도 잘 그린다. 안녕하십니까, 아트브이 배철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아트브이 배철입니다. 오늘은 미술을 언제 시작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크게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미술을 시작한다라는 의미에서 진로를 선택할 때 이제 미대를 지나간다거나 뭐 작가로서의 그런 꿈을 이루기 위해 미술을 시작해야 되는데 그걸 언제 시작하는 게 가장 적절할까, 그런 부분과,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성인이 되고 난 후에 내가 어렸을 때 미술을 하고 싶었지만 어떤 여건상 뭐 하지 못했다가 이제 와서 꿈을 이루고 싶다, 근데 너무 늦은 게 아닐까, 이렇게 두 가지가 있겠죠. 먼저 앞선 경우에 말씀을 드리자면 초, 중, 고등학교에서 이제 미대를 진학하려고 할 때 큐레이터 생활을 하면서도 진로 상담을 좀 많이 한 편이라서 미대를 진학하려고 하는 학생들 혹은 예고를 진학하려고 하는 학생들의 진로를 좀 많이 한 편인데, 어, 물론 이거는 굉장히 주관적이고 개인차가 있습니다. 뭐 학생마다 또 성향이 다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언제 시작해라 라고 이야기하기는 좀 그렇고, 저는 미술을 이제 학생들이 진로를 선택할 때 미대를 진학한다거나 뭐 이렇게 할 때 조금 늦게 시작하는 게 좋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는 쪽입니다. 뭐 미대는 미대에서 배울 수 있는 것들이 또 다양하게 있기 때문에 뭐 미대는 그렇다고 할 수 있겠지만, 예고, 특히 미술을 전공하기 위해서 예고를 간다거나 미술을 특화된 뭐 미술 학교를 간다거나 이런 거에 있어서는 굉장히 좀 부정적인 편입니다. 미술을 너무 입시에 사로잡혀 가지고 입시 미술을 하게 되거든요. 고등학교 때 그 예고나 요렇게 가게 되면. 근데 사실은 저도 이렇게 미술을 오랫동안 해오고 봐왔고, 그리고 특히 큐레이터라는 직업의 특성상 많은 작가들을 접하고 만나봤는데, 공통적인 특징 중에 하나가 너무 일찍 시작하면 그만큼 빨리 포기를 하는 경향인 것 같아요. 제가 느끼기에는 그렇습니다. 한창 이제 뭔가 창조적으로 뭔가 만들어내야 될 시기고, 그 시기가 인간에게는 이렇게 한정해서 우리는 미술을 이야기하고 있지만 인간 전체로 봤을 때는 굉장히 소중한 시기잖아요. 근데 그 시기 동안 그 미술을 전공한다라는 것만으로도 다른 것들을 포기해야 되는 경우가 많아요. 아이돌이 되고 싶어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실제로 연예인이 돼서 탑스타가 된 스타들을 보면 학창시절을 너무 이른 나이에 연습생을 하고 준비를 하다 보니까 추억도 없고 자기는 뭐 그런 게 아, 참 아쉽다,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는 걸 본 적이 있으실 거예요. 미술이라는 것을 전공을 하게 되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굉장히 많은 시간을 집중하고 할애해야 되는, 실기에 많은 시간을 할애해야 됩니다. 그렇다고 해가지고 이 아이의 실력이 나중에 돼가지고 막 다른 아이들과 격차가 확 벌어질, 다른 사람들과 확 벌어질 만큼의 성과를 이룰 수 있냐? 그거는 또 아닐 수도 있습니다. 입시미술과 성인이 돼서 그림을 본격적으로 자기의 작품 활동을 하는 거랑 입시미술을 하는 것은 굉장히 많이 다르거든요. 그래서 미술을 시작하려면은 조금 늦게 하는 게 좋지 않을까. 그러면 여기에서 하나, 한 가지 또 의문점이 있죠. 그러면 실기력은 어떡하냐? 대학을, 미대를 진학하기 위해서는 실기를 준비를 해야 되는데 실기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 요즘에 많은 학교들이 공부, 이제 학업 성적으로 미술대학의 신입생들을 뽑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나라의 최고의 그 미술대학이라고 이야기하는 곳도 그렇고 많은 곳이 이제 공부가 더 중요한 시점이 됐거든요. 학교 가서 배워도 늦지 않습니다. 똑똑한 애들이 그림도 잘 그린다 라는 <laughs> 생각이.
공부해라.
사실 뭐 이거는 학생의 의지 그리고 부모님의 의지, 사람마다 다 다르고 케이스가 워낙 다르기 때문에 이거는 뭐 섣불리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아닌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성인이 됐을 때 미술을 시작해도 늦지 않을까라고 저한테 질문을 주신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시더라고요. 아, 저는 굉장히 응원합니다. 그런 분들 굉장히 박수를 쳐드리고 싶고 응원하는 입장인데, 그런 분들은 다양한 경험치를 다른 분야에서 다양한 경험치를 이미 쌓아오신 분이기 때문에 이미 이쪽 미술계에 있는 사람들과 시각이 조금 다를 수도 있어요. 물론 이쪽에 그런 문화와 뭐 시각이라든지 이런 거를 배우실 필요가 있겠지만 당연히 그런 분들은 관심이 많으시기 때문에 미술의 <clears throat> 영역에서 배울 수 있는 것들을 빠르게 습득하실 거예요. 이분들은 시간이 지나면서 자기가 쌓아온 경험치가 자기만의 이야기가 돼가지고 또 다른 형태의 예술작품을 만들어내시거든요. 그래서 이런 분들이 훨씬 더 저는 유리한 부분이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양하게 생각하고 다양하게 사고하고 본 것들이 시각이 우리와 아예 다르기 때문에 두려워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보이지 않는 벽도 있을 거고 조금 늦게 시작을 하시면 조금 부끄러울 수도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뭐 되게 기초적인 건데 내가 이거를 지금 하고 있으면 조금 그렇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실 수도 있지만, 운전이나 뭐 이런 것도 다 똑같잖아요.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하다 보면 무조건 늘게 돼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표현 능력에 있어서, 표현 방법이나 표현 능력에 있어서 점점점 실력이 좋아지는 것은 당연할 것이며, 뭐 취미 활동만으로도 굉장히 좋지 않습니까? 뭐 그러다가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났을 때 내가 어느 정도 자신감이 생겼을 때 개인전을 하실 수도 있고, 뭐 충분히 전시를 할 수 있을 정도의 준비가 마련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늦게 시작한다고 해가지고 두려워하실 필요가 절대 없습니다. 표현 능력만으로 따지면 다른 분들보다 못하실 수 있겠죠. 그렇지만 표현 능력이 미술의 다는 아니니까.
체육 활동이나 음악 같은 경우에는 이십 대 어떤 뭐 이십 대 초반에 어떤 성과를, 나의 능력을 어떤 오케스트라라든지 어떤 발레단이라든지 뭐 어떤 특정 단체에 들어가기 위해서 내 실력을 입증해야 되기 때문에 그때까지 그 실력을 갖춰야 된다라는 압박이 있거든요. 언제 시작해서 언제까지는 이 능력치까지 도달해야 된다라는. 근데 미술이라는 영역은 언제까지 이런 능, 능력을 갖춰야 된다라는 한계점이 없습니다. 우리는 어디 단체에 들어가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작가 활동을 나중에 뭐 단체에 들어가려고 하면, 미술 단체 같은 경우는 거의 대부분이 친목이라든지 미술에 대한 교류를 하고자 하는 곳이기 때문에 막 실력이 굉장히 빼어나야지 무조건 들어갈 수 있고 이런 게 아니거든요. 어떤 나이에 어떤 정도의 성취를 이루어야 된다라는 한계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미술은 언제 시작하셔도 무방합니다. 제가 아시는 분들 중에서도 의사신데도 작가 활동을 하시는 분들이 꽤 많고요. 그리고 뭐 다른 특정 직업을 가지고 계신데 작가 활동을 하시면서 자신의 꿈을 펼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오히려 그런 분들의 작품의 모습이 어, 굉장히 신선하고 재미난 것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다양한 형태의 미술들이 이렇게 인정받고 보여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늦게 시작하시는, 언제 시작하시든 어, 응원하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파이팅!
감사합니다.